LIKETV.
지시어 문제. 자, 어휘 문제와는 조금 다릅니다. 다음 중 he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? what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? who 또는 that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? he는 여기서 누구인가? 등이 바로 이 문제가 되겠죠. 그다음 근거 찾기 문제가 있습니다. 이 주장에 대한 근거는 무엇인가? 라는 질문이 바로 이 유형이 되겠죠. 이 작가의 주장과 가장 비슷한 의견은 다음 중 어느 것인가? 등이 바로 이러한 문제 유형이 되겠죠. 그 다음 태도의 변화. 보통 소설과 같은 이야기식 글에 많이 출제가 되고요. 논술에도 만약 작가의 주장이 바뀐다면 이런 문제가 또 출제될 수 있겠죠. 슬픈 태도에서 기쁜 태도로 바뀌었다거나 처음에 찬성했다가 나중에 반대로 돌아서거나 뭐 이런 문제 유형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reading 능력에 대해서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?
LIKETV.